계시록 8장 7절입니다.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서 사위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서 사위고 각종 푸른 풀도 타서 사위더라. 이 말씀은 1차 세계대전의 기간 중에 프랑스의 솜무 전투를 묘사한 것입니다. 거기에 당시 군인들은 참호들을 파고 숨어 있었고 그들을 죽이기 위해 수많은 곡사포탄이 우박처럼 떨어졌죠. 이 말씀만 가지고는 역사 중에서 어떤 사건에 해당하는지 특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와 같이 짧은 문구로 어떤 사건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헤아려 알도록 하셨다는 것은 인의 사건들과 마찬가지로 나팔들의 사건들도 순서대로 일어났다는 것을 말합니다. 위 사건이 일곱째 인의 사건인 퉁구스카 폭발 사건이 일어난 1908년 이후의 사건이라야 하므로 1차 세계대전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전에 보았던 것처럼 피 섞인 우박이라고 해석한 것은 실상 피가 섞인 우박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우박이 떨어져서 피와 섞였다는 것입니다. 원어를 살펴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많은 포탄이 떨어진 결과 그곳의 수목은 말씀대로 다 타서 사위게 되었습니다. 계시록 8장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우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어지더라. 첫째 나팔이 1차 세계대전이므로 둘째 나팔이 2차 세계대전이라는 것은 추측하기가 쉽지요. 위 장면은 원자폭탄이 히로시마에 떨어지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폭탄이 떨어지면서 지상에서 폭발하여 버섯구름이 형성되는 것을 큰 산과 같은 것이라고 요한은 말하였습니다. 그 바다는 일본의 히로시마 앞바다이죠. 그 원자폭탄으로 히로시마 시민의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배들의 3분의 1이 깨졌다고 했는데 그것들이 그 바다에 있는 배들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깨진 배들은 2차 세계대전 중에 깨진 모든 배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깨진 배들이 3분의 1이 되는 것을 보았죠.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큰 사건의 한 특징되는 장면을 보여주심으로써 그 사건을 유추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